더 나아가 해례본은 사성 표기까지 규범화하여 성조 언어인 중국어의 음조도 표시할 수 있게 하였는데, 이는 훈민정음이 자국어뿐만 아니라 외국어까지 포괄하는 국제음성기호적 성격을 지니도록 설계되었음을 보여준다. 실제 세종은 훈민정음으로 몽골어 등의 다른 언어도 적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고, 집현전 학자들도 굳이 한 나라에 한 문자만 고집할 필요가 없다는 다원적 시각을 서문 등에 담았다. 이러한 인식은 훈민정음이 단순한 국문 창제가 아니라 동아시아, 나아가 세계 문자 발전사에 대한 의식 속에서 탄생했음을 시사한다. 비교 문자학적 관점에서 볼 때 훈민정음 해례본은 당시 조선 학자들이 중국의 음운이론 성운학을 토대로 인도 브라흐미계 자모의 체계성, 몽골 파스파문의 단순화 원리, 한자의 시각적 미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음을 보여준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훈민정음은 그 어느 문자와도 동일하지 않은 고유한 체계로서 창조되었으며, 해례본의 편찬을 통해 그 학술적 독창성이 명확히 기록되었다. 해례본은 바로 이 점, 문자의 창제 원리와 사용법을 한민족 자체의 이론으로 규명한 것 때문에 한국 문자학 문헌학사에서 전례 없는 기념비적 저술로 평가된다. 현대의 언어학, 문자학 연구자들은 훈민정음 해례본을 통해 십오 세기 조선의 학자들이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음성학 음운론 지식을 구현했음을 확인하고 있다. 요컨대 훈민정음 해례본의 문헌학적 가치는 특정 문자 체계의 탄생을 창제자의 이념과 학자들의 주석이 하나로 결합된 완결 형태로 남겼다는 데 있으며, 이러한 예는 세계 문자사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독특한 사례이다. 결론. 훈민정음 해례본은 문자 체계와 문헌 구조, 양 측면에서 높은 체계성과 학술성을 갖춘 작품이다. 문자학적 관점에서 훈민정음은 발음 원리에 기반한 음소 체계의 합리적 설계와 음절 단위 표기를 구현하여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로 손꼽히는 토대를 마련했다. 자음과 모음의 창제 원리, 초성, 중성, 종성의 결합구조, 그리고 글자, 운용의 규칙성 모두가 현대 언어학에 비추어도 손색없는 논리를 지닌다. 문헌학적 관점에서는 해례본이 임금의 철학, 학자들의 해설, 비교 문화적 고찰이 어우러진 종합 편찬물로서 단순한 해설서를 넘어 당대 학술기획의 결정체임을 보여준다. 집현전 학자들의 참여와 체계적인 편찬 형식은 훈민정음이 조선 전기의 국가적 지식 프로젝트였음을 방증하며 해례본 자체가 훗날 한글 연구의 일 차 사료로서 기능하게 만들었다. 또한 해례본에 담긴 내용은 한국어 음운 체계뿐만 아니라 인접 문자들에 대한 비교까지 아우르며 한글에 대한 현대적 재해석의 근거를 제공한다. 요컨대 훈민정음 해례본은 문자와 문헌의 구조적 완성도를 동시에 갖춘 드문 예로서 창제 원리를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학문적으로 정당화한 점에서 인류 문자사의 특별한 위치를 차지한다. 이러한 점들은 현대의 문자학, 음성학, 문헌학의 시각으로 재조명해봐도 여전히 경이로울 만큼 선진적이며 훈민정음 해례본이 세계기록유산으로까지 등재되어 높이 평가받는 이유이기도 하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